이거 하이바 리뷰 좀 해줘.
야, 너가 점점 잘생겨져 가는 과정을 찍는 거야.
어?
3년에 걸쳐서.
장난 아니야?
어? 돈 벌어서 수술하고 돈 벌어서 수술하고.
수술을 왜 힘든 수술을 그냥 생긴 대로 살아.
눈을 맨날 감고 있잖아.
떴어. 야, 저 하이바 얼마짜리냐?
이거?
어.
이거 한 50만 원 될걸?
내 하이바 얼마짜리인 줄 알아?
3만 원.
25,000원. 너 그래도 비슷하게 맞춘다. 이거의 장점이 뭐냐?
이거 세상에서 제일 좋은 하이바 브랜드야. RI. RI.
이게 왜 좋다라고 생각을 하냐?
제일 안전해.
그래?
음.
넘어져도 머리가 안 깨져?
어, 그거는 뭐 어떻게 넘어지냐에 따라 다르지.
내 거 하이바는 넘어지면은 내 머리가 더 단단할 것 같아.
저건 하이바가 아니야.
아, 야.
야, 너 저거 넘어질 때 저거 쓰고 있었어?
어?
저거?
그럼.
그래갖고 네 머리 안 부딪힐 것 같은데 머리부터 부딪히지.
아니, 이렇게 안 부딪혔어.
머리 부딪혔어, 안 부딪혔어? 목으로 버텼어?
아니, 이게 살이 많으니까 어깨가 쿠션 역할을 했어.
이게 사람이 이렇게 어느 순간 넘어지면 내가 의지로 머리는 안 부딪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?
어, 어.
이렇게.